네, 스테이 추천한 다음 노래 크리스토퍼의 Bad이었습니다. 저랑 이름 똑같네요. <laughs> 크리스토퍼라는 이름이 좀 긴 편이긴 한데 이제 제 기억으로는 이제 저희 엄마 아빠가 한국 이름이 워낙 짧은 외자여서 영어 이름을 되게 길게 쓰고 싶었더라고요. 그래서 네, 제 한국 이름은 방찬이지만 영어 이름은 BangChristopherChan입니다. <laughs> 갑자기 TMI 말한 것 같긴 한데, 근데 뭐라 해야지? 사실 그런 게 좀 어렵더라고요. 왜냐면 이름이 이제 길다 보니까, 그리고 제 본명이 이제 영어 이름이다 보니까 그런 막 인증 같은 거 할 때 제 영어 이름을 써야 하는데 너무 길어서 이게 마지막 한 세 글자, 세 그 글자들이 안 들어가요. 그러면 인증을 못해서 그래서 되게 힘들 때가 많은데, 근데 뭐 그거 외에는 예, 되게 약간 뭔가 그런 차이가 있어서 짧은 이름, 긴 이름 이런 두 개나 가지고 있는 그런 매력이 있는 것 같아서 또 되게 좋은 것 같습니다. 그럼 이거 마지막은 내가 고른 건데 그러면?
형 거네요? 그러게요.
아,
그렇네. 형 뭐 샀는데요?
우와! 너무 좋다.
형 뭐 샀어요?
찬이는요.
네.
찬이는 좋은 거 샀어요.
와, 문화상품권 샀네.
와. 용복이가 받았으면 엄청 좋아했겠다.
예. 맞아, 용복이 형.
야. 딱 나랑
싫어.
야, 누가 요즘 문상 쓰냐?
맞는. 찬이 형 그거 왜 샀어요, 근데?
야, 문상 근데 어디서 썼어?
이걸로 이제 롤스킨 살 거예요.
롤스킨 샀네.
될 것
크리스마스
자, 이제
좋아요?
특집으로 나오기 때문에 좋은 시기입니다.
맞습니다.
좋은, 아주 아주 좋은.
저는 그 문화상품권 이제 쓰려고 이제 막 그 다 신청 이제 막 가입해야 되잖아.
네. 네. 아, 맞아 맞아.
근데 그 본명 영어 이름 너무 길어가지고 그게 다 안 되는 거야. 그래서 계속 그 확인이 안 돼가지고 아, 이거 어떡하지 해서 그 우리 매니저 형한테 줬어. <laughs>
어.
어? 너 달란 말 안 했잖아. 너 달란 말 안 했잖아.